중년쌤들은 어떤 공부를 하고 있을까? 공부는 중년쌤들의 삶을 어떻게 바꾸었을까? 청년이 묻고 중년이 답하다. 중년들의 샘샘정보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가림막하고 이렇게 구멍만 뚫어서 잘 안 보이게 얘가 그렇게 하면 좋겠다.
네. <laughs> 아 이게 너무 티나가지고.
사람도 아닌데 자꾸 보게 되고 의식하게 되잖아.
<laughs> 그쵸? 그냥 대화하듯이 하겠습니다.
어, 너는 이런 거 익숙하니?
아니요, 저도 처음이에요. 저 두 번째여가지고 저도 완전 어색해요.
그래? 너도 어색하지? 그럼 우리 둘 다 어색해.
그러니까 <laughs> 완전 어색해요 지금.
<laughs> 또 겁 많은 사람들끼리.
그러니까.
<laughs> 그래, 그러면 어색하게 해보자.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샘샘 정보통에 찾아온 다섯 번째 손님 김주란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김주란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방금 또 이름을 말씀해 주셨는데 카메라를 보고 짤막한 자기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주란입니다. 짤막.
<laughs> 아, 진짜 짤막하네요, 선생님.
뭐라고 해.
아니요, 좋습니다.
예.
선생님, 감이당에 오신 지는 몇 년 차 되신 거예요?
몇 년 차인지 사실 잘 기억을 못 하겠고요. 10년은 넘었어요.
<laughs> 아, 10년 넘으셨어요?
네, 10년에서 많이 넘진 않았고 한 뭐 1, 2년 정도 추가? 감이당 이전에 여기가 수유 너머였잖아요.
네네. 아, 예, 예.
수유 너머 때도 왔었어.
아, 수유 너머 때도 오셨고,
어, 수유 너머 때 와서 감이당이라는 데가 만들어져서 이사한다 그래서 내가 거기 10,000원이나 기부를 했다고.
네. 네.
<laughs> 이사 축하금.
<laughs> 아, 후원금을 이거 받는.
아니, 10,000원 더 냈나?
아, 그렇구나.
어쨌든 아주
아, 그 희진쌤, 경화쌤보다는 더 먼저 오신 거네요.
모르지. 그 선생님들도 감이당은 그래도 그 전에 뜨문뜨문 또 이런 식으로 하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 많아.
아, 그러셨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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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오신 분들. 그래서 십몇 년 차, 그 N, 십 N년 차로.
음. 아예 그 너무 좀 그렇다. 그냥 10년 차 정도에서 어.
<laughs> 10년 차 정도로.
주란쌤은 감이당에 공부하러 오기 전에는 어떤 삶을 살고 계셨는지.
뭐 아줌마의 삶이지. <laughs> 아줌마, 평범한 아줌마.
<laughs> 아줌마, 평범한 아줌마니.
응,
그 아들이 두 분 있으시죠?
응, 응, 응.
어,
25, 19.
어, 제가 26이에요.
응. 몇 살이지? 어, 어, 그렇지.
그러면 저랑 거의 비슷한 나이 또래네요, 또래.
그렇지. 응. 내가 거기에 기억나는 게 그때 이제 애들은 남편한테 맡기고 처음에는 이제 다니다가 중간에 무슨 세미나를 할 때였는데 그때는 애들 봐줄 사람이 없어서 걔네들을 데리고 왔었어.
네네네. 네. 아, 여기에요? 수유 넘어, 아, 수유 넘어 때.
수유 넘어 때. 거기에 만화 카페가 있었거든. 그래서 그거 보러 가자고 꼬셨더니 좋다고 애들이 왔어.
아. 네네. <laughs> 네네.
애들하고 약간 나들이 삼아서 이렇게 왔다 가고 그랬는데 여기 이사 와서도 보니까 나같이 이제 아이들 있는 분들은 거기다 이렇게 풀어놓고 애들 이거 보고 있으라고.
어, 어, 음, 음.
나도 그렇고 희진쌤도 그렇고 거기 많이 어쨌든 애용했어.
아,
만화가 있으면 좋아.
아, 맞아요.
<laughs> 애들 이렇게 어.
좋죠. 아, 선생님들 세미나 하시거나 뭐 공부하러 가셨을 때 잠깐 이제 아이들 이제 <laughs> 만화 봐라 이러면서.
어. 어. 그러고 보니까 요즘은 조금 적어진 것 같아.
음, 음, 음,
애기들 데리고 오시는 분들이. 근데 요즘은 그리고 만화보다는 그 이렇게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 많이 쥐어주더라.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청소년 친구들을 잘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확실히 최근에 코로나도 있었고 해가지고 이렇게 막 오거나 이런 분위기가 잘 안 된 것 같긴 해요.
아, 맞다. 그래. 음.
그런데 옛날에는
야, 지금 그치. 우리가 코로나를 잊어버리고 있어. 아, 진짜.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야, 인간은 정말 망각의 동물이 맞네.
저 코로나 그러니까 제가 코로나 딱 시작할 때 왔었거든요, 여기를.
어, 맞아. 그것 때문에 많이 분위기가 바뀌었다.
그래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제 또 다시 그렇게 사람들도 애들 손잡고 나오고 그럴 수 있겠다.
음, 음.
많이 오세요. 애기 데리고.
<laughs> 인사.
<laughs> 애기가 있어도 공부는 해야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이들을 좀 어디 냅두고 공부하러 오기가 좀 어렵잖아요.
나도 처음에 그래서 공부하러 올 때 얼마나 정말 남편하고 사이가 정말 좋아야 했었어.
네. 아, <laughs> 남편분한테 <laughs> 맡겨놓고 이제 와야 되기 때문에 아, 공부를 위해서 가족의 <laughs> 사이가 네.
<laughs> 어, 그치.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나 처음에는 그래서 아, 진짜로 근데 그땐 진심이었는데 정말 딱 8주만.
네네네.
그럼 두 달이잖아.
아, 네네.
8주 동안 이제 그 강의가 있었는데 8주만 아이를 봐달라 그랬어.
음, 네. 아,
내가 이때까지 나 주변에 이렇게 가까이에서 아이를 봐주실 뭐 부모님들이나 이렇게 안 계셔가지고 거기다 애들이 또 껌딱지인 거야.
음, 네네네.
그래서 진짜 내가 계속 데리고 있었거든.
아,
뭘 해도 같이 가서 하고 맨날 이러다가 내가 이때까지 몇 년을 이런 삶을 살아오지 않았냐.
네네네. 어, 네. 아, 예.
자기도 인정하지.
아, <laughs> 그쵸, 그쵸.
어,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 정도 키워놨으니까 나도 좀 이렇게 해볼 때가 되지 않았냐.
음, 음,
그러면 일주일에 딱 이렇게 왔다 갔다 포함해서 뭐 3시간, 4시간이다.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8주다. 이랬어. 근데 그게 끝나고 나니까 그게 이제 뭐 그다음 시즌이 열리잖아.
네네.
그래서 아, 이걸 하고 싶은데 말을 못 하겠는 거야.
네네.
여기서 있는데 있다고 이렇게 흘렸더니 그럼 한 번 더 할래?
네네.
이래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어, <laughs> 또 잘, 아, 그렇게 거기서부터 출발한 게 10년이, 오.
<laughs> 10년. <laughs> 어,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초반에는 그냥 이제 가벼운 세미나 이런 걸로 접속을 하신 거예요?
응, 나 맨 처음에 들었던 게 도담 선생님의 왕초보 명리였어.
네, 아, 명리를 먼저 들으셨고.
그리고 그게 시즌 2가 되게 재밌었던 게 의역학 본격적으로 몸과 그다음 이론들에 관해서 이렇게 결합해가지고 설명을 하는 거였는데 이게 되게 시즌 2가 재밌겠더라고.
네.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대거 안 오시더라.
네네네. 아, <laughs> 보통 시즌 1 하고 시즌 2 때는 이제 <laughs> 많이 줄었네요.
어, 한 뭐 60 이랬다가 막 15 이렇게.
60에.
근데 그 시즌 2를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 그걸로 시작했지.
시즌 2 때.
그러다가 마음 세미나라고 곰쌤이 이렇게 여셨던 것 같은데 그 제목 자체가 너무 끌리잖아.
네.
그래서 마음 세미나였는데 읽은 거는 막 굴드책 같은 것도 읽고 <laughs> 어, 막 섞여 있었어.
마음 세미나. <laughs> 마음이 아니라 과학 세미나. <laughs>
나 여름 휴가 갈 때 그런 책 들고 휴가 가고 막 이랬다.
아, 네. <laughs> 네네.
그때만 해도 막 우리 여행에 이제 막 이렇게 가족들하고 막 가면 그 있잖아.
네. 네.
풀장 그런 데서 그런 세미나 책 읽고 막 그러면서 멋진 걸 이렇게 생각했어.
네네. <laughs> 맞아요. <laughs> 애들은 놀고 <laughs> 나는 이제 책 읽고.
<laughs> 그래서 그 책에 막 약간 모래가 묻어 있는데 야 이런 거 너무 멋지지 않나 이런 <laughs> 겉멋에.
네네. <laughs> 옛날에 그 프랑스에서 푸코 말과상을 나왔을 때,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거를 하도 끼고 다니, 잘 모르지만 그래서 책은 항상 들고 다닌다고 막 그런 이야기.
어. 어, 그지, 그지. 끼고 다니는 거. 그거지. 그렇지, 그렇지. 나 그런 지적 허영심 충만했던 것 같아.
그런 게 있죠.
그때는 공부하러 온다기보다 진짜 너무 막 신나는 집에서 나와서 이런 데를 가서 얘기를 하고 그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막 너무 신이 났어.
네. 아.
그래서 나는 정말 선생님들이 왜 우리 연초에 내가 어떻게 여기 오게 됐는지 막 설명하시잖아.
네네.
그 얘기를 듣고 있으면 과거에 내가 다시 이렇게 막 떠올라서 나까지 막 가슴이 이렇게 흐뭇해지고, 아, 맞아.
네네.
참 이게 어디 이렇게 공부하러 갈 수 있는 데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기적 아닌가? 이런 생각. 아니, 기적이란 말은 좀 너무 구태. 오아시스?
<laughs> 오아시스.
<laughs> 사막의 오아시스?
<laughs> 오아시스.
좀 진짜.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너무 공감이 가서 1년에 한 번 그 OT 자리에 이렇게 가면 약간 이렇게 부흥해 온 기분이 <laughs> 교인은 아니지만 그 느낌이 다시 이렇게 살아나니까 공부는 참 좋은 거다 이런 생각해.
<laughs> 아, 네네. 교회 부흥회를. 하긴 제가 가정주부로 그냥 계속 이제 가정이나 이런 데만 있다가 또 왔다 갔다 하면은.
아 근데 솔직히 그러게 말하기에는 좀 그런 게 가정주부긴 한데 집에만 있진 않고 계속 계속 싸돌아다니고 <laughs> 돈을 안 버는 사회생활을 했어.
아, 예, 그런가요? 예. 아, 그러면요. 아, 그러면. 아.
이게 이제 내가 결혼하자마자 산 데가 광명인데 광명에서 그때 이제 완전 새댁이라고 들어는 봤니?
네. 네네. 네네네.
어, 이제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내가 주부라는 정체성도 아직 애매모호한 그 시점에 미장원 가서 뭐를 하고 있었다?
아, 네. 네.
잡지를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왜 미장원에서 할 일이 잡지 보는 거밖에 없어.
네.
몸을 못 움직이잖아.
네네.
이러고 보고 있었는데 뒤에 그 이렇게 주부들의 공동체 이런 게 나온 거야.
네. 오.
나 원래 공동체란 말이 20대 때부터 꽂혀 있었거든.
아, 예.
그래갖고 나중에는 어떤 그런 막 이렇게 인도의 오르빌 이런 데 가서 너도?
아, 예, 예. 알죠, 알죠. 오로빌 알죠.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
가보고 싶었죠.
근데 이제 지금은 비록 결혼해서 이렇게 살고 있지만 그게 눈에 딱 꽂혀가지고 이렇게 봤더니 막 그런 그 이제 생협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그런 유기농 뭐 먹거리를 먹고 이런 것뿐이 아니고 공부도 같이 하고 뭐 아이도 같이 키우고 자기 그런 이렇게 얘기도 같이 하고 밥도 모여서 같이 먹고 어쩌면 마지막에 끌렸을 수도 있 그런 데가 있다는 거야.
예, 예. 음, 예. 아, 아, 음, 음. <laughs> 어, 예.
그 당장 미정원에서 나와가지고 전화를 해봤는데 우리 동네는 없는데 비슷한 데가 있대.
네네. 아, 아, 음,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런 활동을 거기서 계속 하고 있었어. 공부도 하고 뭐 이것저것 야생화도 배우고 이제 이런 뭐 여러 가지 가지고 이렇게 자기 고민거리 이렇게 같이 나누기도 하고 이러면서 나름 생활과 지혜가 하나 되는 그런 삶을 그 도모했다고 볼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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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어.
되게 재밌고 공부도 많이 됐어.
그런데 그러다가 어떻게 이제 감이당을 알게 되신 건가요?
응. 응. 음.
그리고 또 어떻게 오게 되신 건가요?
나 그 일단은 곰쌤 때문이지.
음,
곰쌤이 호모쿵푸스라는 책을 쓰셨잖아.
네네네.
근데 이제 우리 동네에서 왜 책 읽기 모임이 계속 있다 그랬잖아.
네네.
책 읽는 사람들이 거의 막 300 이렇게 잘 나갈 땐 400도 되고 그랬어. 그 모임 규모가.
300명이요?
책 한 권을 정하면 다 같이 다 사서 봤거든.
진짜. <laughs> 우와.
근데 그 책 중에 하나가 이제 호모쿵푸스였던 거야.
네네.
그거 내가 정했던 것 같아.
어,
근데 제목이 쿵푸스잖아.
네네네.
나 쿵푸스에 관심이 좀 있거든.
아, 쿵푸스요?
어, 넌 아니니?
어. <laughs> 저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약간 있잖아.
네. 네.
공부를 막 이렇게 공부 잘하는 사람 막 이런 사람 좀 약간 재미없지 않니? <laughs> 근데 공부가 수행이다 요런 식의 그런 수행 그러면 뭔가 약간 갈고 닦고 이러는 게 되게 인간으로서 너무 멋진 것 같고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맞아, 맞아. 음. 네. 네네네.
그런 거에 대한 동경이 되게 있었거든. 근데 그 제목에서 이제 딱 넘겨보니까 그런 내용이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이거다.
어.
너무 신박한데?
어.
라고 <laughs> 이런 말 써도 되니?
<laughs> 그럼요, 그럼요. 신박한데.
지금 용어로 그 진짜 그게 빡 꽂힌 거야.
네.
그래서 읽어봤더니 이 사실은 이제 그전엔 몰랐던 그 내가 왜 어딘가 답답했는지 그런 거를 이렇게 막 이렇게 아까 오아시스라 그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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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아니야 긁어준 정도가 아니야.
지금 긁어준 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목마른 자에게 단비 같은.
아.
<laughs> 나 그래갖고 진짜 되게 그 책을 읽고 이렇게 격발이 된 것 같아.
<laughs> 어. 네네. 어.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고 같이 읽은 친구들 동네 사람들 중에 많았어.
어. 어.
그래가지고 그때 그 그러면 거기서 곰쌤이 그렇게 써놨어. 또 뭐 안 되면 동네에서라도 만들어라 하면 된다 뭐 이렇게 그 구체적인 지침이 있었던 것 같아.
네네. <laughs> 네네네.
그래서 했어.
어, 어, 네네네.
그전에도 책 읽기 모임이 있었다 그랬잖아. 근데 차이가 뭐냐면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책을 읽는 거고 이거는 약간 고전을, 그러니까 왜냐면 그전에는 어려운 책은 못 읽는다가 있었어.
네. 네. 아, 아, 약간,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나 따로, 지식 따로, 지혜 따로 뭐 이런 식으로 그랬는데 곰쌤의 그거를 읽고서 거기 뭐가 있었냐면 그거 있었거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붉은 장막을 뛰어넘지 못하는 늑대 무리들.
<laughs> 오.
너 지금 기억나서 하는 거야?
아니요, 저 몰라요. 너무 멋있어서요.
<laughs>
<laughs> 그냥 멋있잖아요.
그치, 그치.
<laughs> 네, 그냥 멋있잖아요.
그냥 몰라도 멋있지. 그게 더 중요한 거지.
음,
어떤 독일의 숲인가? 하여튼 그런 깊은 숲에 이제 늑대 무리들이 사는데 걔네들을 잡는 방법이래, 그게.
네네. 네. 아, 이렇게 해놓으면 무서우니까 늑대들이 못 나오는 거예요?
아니, 붉은 천을 이렇게 저쪽에서 이렇게 그 흘렁흘렁 이렇게 하면 얘네들은 그걸 불이라고 생각하나 봐.
네, 네, 네.
그래서 거기 앞에서 움찔움찔 하다가 잡혀버린다는 거야.
아, 우와. 오, 네네.
근데 그거를 딱 듣는데 뭔가 난 울컥했잖아.
어.
나 원래 약간 눈물도 피도 없는 <laughs> 메마른 사람인데 말이지.
<laughs> 아, 네네.
울컥했잖아.
어,
아, 이게 나도 모르는 내가 만든 한계 같은 거에 갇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공부에 대한 어떤 그런 뭐 선 같은 것도 뭐 이게 아예 관심이 없는 게 아니고, 아, 나도 그런 뭔가 지혜를 추구하고 싶은데 그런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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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나 그러는 거는 안 되는 거겠지라는 생각이 있었나 보다라고 그걸 보면서 자각을 했어.
음, 음,
그냥 그전에는 그냥 애들 좀 크고 나면 내 시간이 생기면 나도 공부를 어떤 식으로든 할 거야.
음,
그게 막 이런 공부를 생각했던 건 아니지만 뭔가 이렇게 내 길을 계속 갈 거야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건 지혜를 향한 거구나.
음, 네네, 네.
근데 지혜라는 말은 그전에는 입에 담기도 약간 송구한 느낌?
음, 음,
근데 그게 되게 내가 겸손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런 식의 어떤 장막이었구나라고 그때 진짜 되게 강렬하게 자각했어.
음, 음, 음,
내가 진짜로 곰쌤한테 감사하는 건 진짜 그건 것 같아.
음,
그 후로도 많은 가르침이 있으셨지만 못 받았고 <laughs> 그걸 이렇게 튕기고 막 <laughs> 스치고 지나가고.
음. <laughs> 받는 것도 다른 문제니까 주는 거랑 받는 거는 <laughs> 그죠, 그죠.
근데 그치, 그치. 내 능력의 문제. <laughs> 그 있잖아, 왜 그 얘기 알지?
맞아요.
자기 그릇만큼 받는다고.
그러니까 <laughs> 음,
누구는 이렇게 큰 다라이로 받고 누구는 이렇게 종지로 받는데 누구는 뒤집어서 받는다고.
어.
<laughs> 나는 그게 너무 웃겨.
아 예.
<laughs> 종지 뒤집어서 받는다는.
어,
하다가 우리가 여기까지.
<laughs> 어떻게 오게 됐나 이게 얘기하다가.
응. 그래가지고 그때 못 왔고 그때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한 1년 반 정도 이제 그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 아침에 논어를 성백효 선생님의 논어 아니야?
그래가지고. 네.
그거 이렇게 한자 투성인 거 있어.
오, 잘 몰라요.
그게 풀어놓은 게 아니고 그냥 그땐 정말 순박해가지고 이렇게 곰쌤이 이렇게 말한 그대로를 어렵니 뭐니 하지 말고 그냥 하면 되지.
네. 네네. 그냥 해보자.
그렇게. 그래서 되게 재밌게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애가 좀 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이제 약간 이렇게 이러고 있다가 그 아까 말했듯이 그 남편하고 좋은 관계 <laughs> 남편 고마워.
오.
<laughs> 그래서 그 왔지.
<laughs> 네. 그렇게 하다가 그 이제 그럼 처음에는 일주일에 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신 거예요?
응. 그치. 응, 응, 응.
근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한 십 몇 년간 이제 쭉 공부를 하게 되신 거잖아요.
응, 응,
그렇게 되게 된 어떤 계기가 있다면?
응, 응.
네, 뭘까요?
아, 그것도 곰쌤 때문인데, 내 처음에는 남편의 도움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동네 아줌마들의 도움을 받고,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다니다가, 그 대중지성을 이제 이거를 처음에는 계속할 생각이 없었어.
아, 곰쌤. <laughs> 음, 음, 네.
장막이 계속 이렇게 <laughs> 한 번에 거치는 게 아니어가지고, 1년만 할 수 있어도 난 감지덕지지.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음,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또 하나는 그게 이제 우리도 공동체가 있으니까 돌아가서 내가 배운 거를 사람들하고 나누고 싶다라는 마음이 처음에는 컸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여기 계속 있는 게 아니고 공부를 해서 여기 사람들하고 이제 그런 걸 실제로 해야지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이게 공부가 빨리 안 느는 거야. <laughs> 그래서 좀만 더, 좀만 더 이러고 있었지만 계속 그렇게 내가 평생 나는 공부를 해야지 이런 마음은 일도 없었단 말이야.
<laughs> 아, 아, 음, 네, 네네네.
그런 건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고.
네.
근데 곰쌤이 여기가 계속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셨어. 미국으로 가실 수도 있고 뭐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때 아마 1년차 처음에 공부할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어, <laughs> 오, 그런 일이 있었군요. 음, 어, 음,
그때 퍼뜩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게 날이면 날마다 있는 기회가 아니구나. 이게 장이 이렇게 며칠 열리고 거치잖아.
아, 그쵸.
근데 이 장이 나는 계속 있어서 내가 할 수 있을 때 하다가 좀 갔다가 나중에 이제 또 기회가 되면 여건이 되면 그때 와도 여기가 있을 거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곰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신 바람에 갑자기 어?
음, 음,
아니야?
<laughs> 어, 네네네.
있을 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이 바뀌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국어를 하면서 탁발을 <laughs> 맡기면서 애들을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했지.
<laughs> 네, 네. 음,
그러다가 중간에 공부를 하면서 내가 진짜 원하는 건 그냥 쭉 공부하는 거구나.
음, 음,
공부 따로 뭐 가서 돌아가서 뭘 따로가 아니고 그냥 나 공부가 삶이구나라는 생각이 서서히 든 것 같아.
음,
그리고 중간중간에 안 되면 할 수 없는데 될 때까지는 하면 되지. 그럼 그 다음에 나중에 생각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이 좀 바뀌어서 그랬더니 감사히도 계속 공부를 할 수 있는 것 같아.
미국에 가지 않게도 됐고 여기가 <laughs> 결론적으로는 <laughs> 선생님도 여기 계속 오게 계시고.
약간 근데 곰쌤은 틈만 나면 접으려고 하시는 그런 게 있어서.
<laughs> 아니, 아, 그런 또 기질이 있으시구나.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다는 게 좋죠?
그게 아니고 친구가 없으면 공부를 못해.
<laughs> 아, 좋은 아, 친구
운명인가? <laughs> 감이당은 나를 위해 깔려있는 어떤 장치?
신기하네요, 진짜. <laughs>
내가 이거 물어봤다 선생님들한테.
네.
선생님들 주역의 매력 포인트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laughs>